예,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예레미야서 십칠 장 일 절로 십팔 절까지 보겠습니다. 예, 두 절씩 기도하겠습니다. 유다의 죄는 금강석 끝 철필로 기록되되 그들의 마음판과 그들의 제단뿔에 새겨졌거늘 그들의 자녀가 높은 언덕 위 푸른 나무 곁에 있는 그 제단들과 아세라들을 생각하도다. 들에 있는 나의 산아, 네 온 영토의 죄로 말미암아 내가 네 재산과 네 모든 재물과 산당들로 노략을 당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 준 내 기업에서 내 손을 뗄 것이며 또 내가 너로 하여금 너희 알지 못하는 땅에서 내 원수를 섬기게 하리니 이는 너희가 내 노를 맹렬하게 하여 영원히 타는 불을 일으켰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하나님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광야 건조한 곳, 곧 건건한 땅, 사람이 살지 못하는 땅에 살리라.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 행위와 그 행실대로 보응하리니 불의를 치부하는 자는 자고새가 낳지 아니한 알을 품음 같아서 그의 중년에 그것이 떠나겠고 마침내 어리석은 자가 되리라. 영화로우신 보좌여 시작부터 높이 계시며 우리의 성소이시며 이스라엘의 소망이신 여호와여, 무릇 주를 버리는 자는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무릇 여호와를 떠난 자는 흙에 기록이 되오리니 이는 생수의 근원이신 여호와를 버림이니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찬송이시오니 나를 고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낫겠나이다. 나를 구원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보라, 그들이 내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어디 있느냐. 이제 임하게 할지어다 하나이다. 나는 목자의 직분에서 물러가지 아니하고 주를 따라 싸우며 재앙의 날도 내가 원하지 아니하였음을 주께서 아시는 바라. 내 입술에서 나온 것이 주의 목전에 있나이다. 주는 내게 두려움이 되지 마옵소서. 재앙의 날에 주는 나의 피난처시니이다. 나를 박해하는 자로 치욕을 당하게 하시고 나로 치욕을 당하게 마옵소서. 그들은 놀라게 하시고 나는 놀라게 하지 마시옵소서. 재앙의 날을 그들에게 임하게 하시며 배나 되는 멸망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아멘. 예.
에, 묵상 제목이 제단 뿔에 새겨진 죄인데 오늘 일 절 말씀해 보니까 유다의 죄는 금강석 그 철필로 기록되되 그들의 마음판과 그들의 제단 뿔에 새겨졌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이제 그 죄가 이제 지워지지 않는다는 거죠. 금강석 뾰족한 걸로 이렇게 사람 마음에다도 새겨놓고 또 제단 뿔에다가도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유, 유대 사람은 이제 죄인이, 죄인이다. 아, 그, 어, 죄 때문에 이제 에, 그들에게 어떤 일이 있을까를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는데, 에, 그들의 자녀들 또한 그 다음 세대가, 어, 늘, 에, 푸르나무 곁에 있는 제단들과 아세라들을 생각하도다. 그러니까 지금 어른 기성세대뿐만 아니라 그 죄가 자녀들에게 지금 계속 이렇게 전수되고 전달되고 유-, 유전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녀들 생각 속에 오직 하나님 성전에 가서 예배드리고 말씀 듣고 기도하는 것에 관심 있는 게 아니라 그 젊은이들의 생각 속에 오직 저 푸른 나무 숲속에 있는 그 우상 숭배하는 산당과 또 그 아세라, 이 아세라는 그 아스다롯이라고도 하고 풍요의 여신이거든요. 그런 어떤, 어, 음란과 성적인 매력, 그리고 이 세상에서, 어, 풍성하게 살아가게 하는 신이다 하는 여기에 에, 관심이 있다고 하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오늘날 우리들의 모습도 그와 같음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이들에 대한 하나님의 그, 그 심판 약속은 삼 절에 나와 있죠. 들에 있는 나의 산아 내 온 영토의 죄로 말미암아 내가 내 재산과 내 모든 보물과 산당들로 노략을 당하게 하리니. 예. 그, 어, 신전 산당들이 이제 전쟁으로 말미암아 다 노략당하는 일이 있게 된다. 하나님의 심판이죠. 그리고 이제 재산이나 보물도 다 노략당하게 된다. 에, 뿐만 아니라 너로 하여금 또 알지 못하는 땅에서 내 원수를 섬기게 하리니, 전쟁에 져서 포로 되어 가가지고 이방 땅에서 이제 노예 생활하게 되는 그런 일이 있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거는 어, 하나님께서 어, 아무리 함께하고 축복하려고 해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거부하는, 불순종하며 배역하는 우상을 계속해서 추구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심판을 자초하는 것이죠. 너희가 내 노를 맹렬하게 하여 영원히 타는 불을 일으켰음이라. 심판을 자초하면 심판받게 된다. 개인을 넘어서 교회나 민족도 다 이제 망하게 되는 그런 불행한 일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예레미야를 통해서 경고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뭐 용서해 줄 수 있는데 왜 하나님 용서할 수 없다고 하느냐 이렇게 말하는 것은, 용서해 주려고 돌아오라고 하는데도 더, 더 그렇게 무서운 죄악을 범하기 때문에 그것이 이제 금강석 철필로 마음에도 새겨놓고 제단뿔에도 새겨져서 이거는 지워지지가 않는다는 겁니다. 결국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그런 심판을 면할 길이 없다. 이미 북왕국 이스라엘은 그렇게 해서 심판당하는 것을 똑똑히 눈으로 보았는데 그들이 망하는 것을 그대로 전철하고 전철밟고 있는 그 유다 민족에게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렇게 강력한 경고와 또 회개를 촉구하는 말씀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그 하나님을 이렇게 믿고 의지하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백성과 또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 숭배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간 사람의 어떤 차이점이 있는가를 여기 오 절 이하에서 말씀해 주고 계시죠. 예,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예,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예, 사막의 떨기나무 같은 인생을 개인적으로 국가적으로 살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사막에 있는 떨기나무는 정말 이 물을 찾을 수가 없기 때문에, 비가 오지 않기 때문에 정말 나무도 제대로 못 키고 이렇게 잎사귀가 가시가 돼가지고 근근히 근근히 살고 있는 것이 사막에 이렇게 떨기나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그러나 어, 여기 칠 절에 보니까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물가에 심겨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뭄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니라. 이런 축복이 우리에게 있길 바랍니다. 예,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뢰하는 사람, 네, 그렇게 우상이나 자기 자신의 지식이나 어떤 그 자랑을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고 의지하는 그런 사람에게는 물가에 심겨진 나무와 같은 복을 준다고 말씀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시편에서 아는 것처럼 시편의 첫 구절이 복 있는 사람이죠. 복 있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떨기, 사막의 떨기나무 같은 인생이 아니라 이렇게 시냇가에 심은 나무같이 아무리 뭐 가뭄이 들어도 아무리 더위가 와도 아무리 태풍이 불어도 이렇게 마르거나 또 이렇게 뽑히지 않는 그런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되는 그런 인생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뢰하는 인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 구절 이하에 인간은 어떤 존재인가에 대한 어, 하나님의 그 어떤 그 교훈이 예, 나타나 있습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그래요. 마음.
예, 누가 이를 능히 알리오마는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 행위와 그의 행실을 봉하나니 그랬어요. 하나님은 마음을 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니까 정말 별 볼 일 없는 사람이었던 다윗을 이스라엘 나라의 통일 왕국, 나라를 통일시켜서 어, 가장 에, 번영하고 창대한 나라를 만들게 하는 에, 다윗을 성군 다윗으로 만들었습니다. 예, 하나님 마음에 합하기 때문에 예, 그랬다고 하는 것이죠. 예, 그러나 어, 이게 십일 절에 보니까 불의로 치부하는 자는 자고새가 낳지 아니한 알을 품음 같아서 그 중년에 그것이 떠나겠고 마침내 어리석은 자가 되리라. 아, 이렇게 예, 하나님이 보실 때 예, 불의하고 악하면 예, 그것에 대하여서 자고새 같다고 그래요. 자고새. 욕심이 많아가지고 뭐 다른 둥지에 있는 다른 새들의 알까지 다 주워다가 자기가 품어요. 근데 실상은 그게 자기 새끼가 아니기 때문에 다 자기를 떠나게 된다는 거죠. 결국 우리가 죽게 고생하는 인생 살지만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해주지 않으면 하나님이 없는 그 마음은 결국 불의로 치부하는 자로서 자고새 같이 된다고 하는 것을 비유적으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들은 다 이제 인생 중년에 이르렀죠. 이제 어느 날 하나님이 부르시면 이 세상을 떠나가는 존재로서 이제 살 만큼 많이 살아왔죠. 근데 우리 중년에 이르러서 그것이 떠나겠고 마침내 어리석은 자가 된다면 정말 이거는 참 불행한 일이죠. 예, 젊을 때는 어리석지만은 계속 배움의 기회가 있어서 깨닫고 변화되고 어, 새로워지게 되죠. 그런데 이게 중년이 되면 그 마음이 딱 고착이 돼가지고 누가 뭐래도 나는 내 신조, 신념, 내 인, 인생관을 바꾸지 않아. 그러면서 하나님보다도 자기를 더 앞세우는 그런 마음과 생각으로 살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중년이 들어서 회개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또 이렇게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느 분의 그 간증을 잠깐 들었어요. 이분 이십칠 년간 예수를 믿었는데 이렇게 이제 심근경색 이런 병으로 이렇게 통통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죽었다 살아나는 천국과 지옥을 경험하고 왔어요. 그래서 자기는 한마디 결론이 뭐냐면 이십칠 년간 교회를 다녔어도 말씀을 먹어야 되는데 말씀을 듣고 다 지나쳐 버렸다는 거죠. 항상 자기의 지혜와 지식으로 인생을 살았대요. 그런데 거듭나고 성령 받은 그분의 아내는 어, 정말 말씀을 먹자고 진실로 믿고 하나님 섬기자고 했는데 항상 자기는 인간의 상식을 따르는 자기 신념을 따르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자기식으로 그냥 형식적으로 가정 평안을 위해서 교회만 다닌 정도였는데 막상 그 영혼이 천국과 지옥을 경험하게 되니까 이게 얼마나 어, 잘못 사는 것인가. 거기서 하나님이 자기를 그냥 어, 인생을 끝내겠다면 아, 자기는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존재구나. 교회는 이십칠 년간 다녔지만 헛신앙 생활을 했다고 하는 거죠. 말씀을 먹어서 믿고 순종해야 되는데 자기는 자기 지식과 상식을 따르는 선에서, 그러니까 어, 부인하고도 세 마디 이상 말을 못했대요. 왜 싸우게 되니까. 왜냐하면 부인은 거듭난 성령의 사람이고 이분은 교회는 다니지만 육신에 붙잡혀 살아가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죽을 병에 걸려서 죽었다 살아나는 체험을 통해서 아, 자기가 거듭나게 됐다고 하는 것이죠. 근데 그분의 이야기인데 자기만 그러냐는 거죠. 오늘 한국 교회 안에 천만 성도가 있다고 하지만은 자기 같은 사람이 부지기수랄 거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자기를 이렇게 천국과 지옥을 경험하게 하고 살려줬는가 생각하니까 자기 같은 사람이 많으니까 그런 사람들에게 뭔가 아, 교훈이 되고 경각심이 되고 또 죽음을 생각하고 또 지옥을 생각하며 살을 때 지옥 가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거듭난 삶으로 말씀을 먹는 사람으로 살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자고서 같은 인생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마음에 합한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우리 말씀이 예수님을 주인 삼은 마음으로 살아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이 절 이하에 보게 되면 여기 물을 주를 버리는 자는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그랬어요. 여호와를 떠나는 자는 흙이 기룩되리니 이는 생수의 근원이신 여호와를 버림이니라. 하나님은 생수의 근원이셔요. 우리가 잘 된 것 가만히 생각해 보면 다 하나님이 누군가 돕는 사람을 붙여줬기 때문이고 또 어떤 그 기회와 때를 잘 만나서 우리가 잘 되고 복된 인생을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런 것이 때와 만남과 우리 인생이 내가 막 계획해서 어떻게 되는 게 아니라 그 하나님이 그 복을 주셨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을 생수의 근원이신 여호와를 통해서 복을 받은 것이죠. 근데 그 생수의 근원이신 여호와를 버리게 되면 그 사람은 결국 하나님을 버리는 것이요, 예, 수치를 당하는 인생이 되고 만다는 것이죠. 우리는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기를 바라며 그 하나님 은혜를 감사하면서 그 하나님의 은혜를 또 전파하면서 살아갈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십사 절 이하에서 이제 예레미야는 이제 이렇게 탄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찬송이 오시니 나를 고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낫겠나이다. 나를 구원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내가 내가 하고 있어요. 자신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 자기도 고쳐주시고 자기 마음이죠. 또 나를 구원해달라고, 어, 그래야만 에, 내가 치유되고 내가 구원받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보라, 그들이 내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어디 있느냐, 어, 이제 임하게 할지어다 하나이다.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예언하면 예언의 핵심이 뭐냐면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께 슈브 돌아오지 않으면 하나님이 강대국을 통해서 이 나라를 침략하게 해가지고 완전 망하게 된다. 그 예언을 지금 하는 거거든요. 근데 자기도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히니까 그 말씀이 그 입에서 나오게 되는 거죠. 그, 그러니까 그 백성들은 이 예레미야를 자꾸 이렇게 저주하고 조롱하고 죽이려고 한다. 예, 그 말이죠. 그래서 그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종으로서 살아오고 있으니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참 고쳐주시라고, 또 나를 구원해 주시라고, 나를 그 원수들의 압제에서 이렇게 중단되지 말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십육 절에 보니까 나는 목자의 직분에서 물러가지 아니하고 주를 따라 싸우며 재앙의 날도 내가 원하지 아니하였음을 주께서 아시는 바라. 내 입술에서 나온 것이 주의 목전에 있나이다. 그러니까 자기가 선지자로 원래는 제사장의 아들이니까 제사장 돼야 되는데 하나님이 그 이제 십 대 소년 때 자기를 소명해서 이렇게 예언하라고 했기 때문에 그 사명, 목자의 사명, 제사장적이고 또 선지자적이고 어떤 왕적인 이런 사명을 자기는 포기하지 않고 계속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면 너무 막 이렇게 반대하고 어, 이렇게 조롱하고 어, 이렇게 죽이려고 덤벼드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기 때문에 이런 탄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어서 십칠 절에 보니까 주는 내게 두려움이 되지 마옵소서. 재앙의 날에 주는 나의 피난처시오니이다. 나를 박해하는 자로 치욕을 당하게 하기 박해하는 자. 예레미야를 지금 박해하는 사람들이 수도 없이 많다는 거죠. 그 다음에 나를 놀라게 하지 말라고 어, 또 기도하고 있, 있어요. 또 재앙의 날이 그들에게 임하게 되는데 결국은 이제 하나님의 종으로서 계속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그 예레미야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정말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면서 막 너무 두려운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 편의 선자로서 어떤 예언을 하면, 말씀을 전하면 그 말씀을 이렇게 받아 먹는 게 아니라 막 튀기는 거예요. 튀겨. 그리고 도리어 공격하는 겁니다. 그래서 수많은 그 시대의 예언자들이나 왕이나 저 이렇게 그 방백들, 지방 지도자들, 모든 사람이 한 사람도 예레미야 편에 서서 회개하거나 어, 어떻게 하면 되느냐고 어?
우리가 의인 열 사람이 되어서 망하지 않는 길이 뭐냐고 이렇게 묻는 사람은 없고, 네가 한 말대로 한번 좀 되게 해봐라. 어? 우리나라가 무슨 강대국에 망한다고? 네 입에서 나온 말이 하나님의 말이라면 한번 그렇게 해봐. 막 이렇게 하나님을 이렇게 정면으로 이렇게 도전하고 대적하는 그 시대 사람들의 모습을 보며 정말 이런 가운데서도 그는 조롱당하고 수치당하고 또 이렇게 뺏기고 어, 가슴앓이를 하고 또 언제 죽을지 모르는 때로는 감옥에 가고 이런 가운데서도 자기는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기 때문에 자기는 그 길을 가게 되는데, 그런 박해하는 자들에서 자기도 건져주시고 그러한 사람들이 또 장차받을 그런 하나님의 심판날이 있음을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또 주의 종들을 위해서 또 기도해 주시고, 또 사람의 듣기 좋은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받아서 전하는 그런 목회자가 되도록 우리 교회 교역자들을 위해서도 또 새로 오실 후임 목사님을 위해서도 같이 기도하는 아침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는 인생임을 깨닫고 오늘 새벽을 깨어 기도합니다. 이렇게 무서운 태풍 카눈이 이렇게 우리나라를 비껴가는가 했더니 방향을 돌려서 우리나라로 정면으로 상륙한다고 하는 일기예보를 받으면서 온 위정자들과 백성들이 두려움에 있고, 또 세계 청소년들이 모여서 고난 속에서 미래를 준비하는 잼버리 대회 또한 퇴영하고 이제 전국으로 흩어졌습니다. 주님, 이 모든 태풍 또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경고요, 또 인류 종말에 대한 아버지의 인생 심판에 대한 하나님의 사인으로 알고 저희들로 하여금 더 하나님을 의지하며 의뢰하게 하여 주시고, 죄를 회개하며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어찌하든지 하나님을 의리하고 의지하고 더 사랑하는 그런 민족으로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대통령을 비롯한 모든 유정자들, 또 경제계, 또 종교계 할 것 없이 각계각층에서 이 세계 청소년들에게 참 그 아픔과 또 이렇게 병듦을 치료하면서 그들이 이곳에 온 목적을 이루어가게 하려고 온 국가가 나서서 발벗고 힘쓰고 있습니다. 주님, 국위가 국격이 떨어졌지만 이 남은 시간을 통해서 더욱더 국위가 선양되어지고, 특별히 그들의 마음속에 이렇게 망했던 나라가 이렇게 소망이 있는 것은 이 속에 이 마을마다 있는 십자가 교회당이 있음을 꼭 보고 가게 해주셔서 그들이 자기 나라에 돌아가서도 하나님을 믿는 신앙으로 자기 나라와 민족을 살리는 일에 이바지할 수 있는 청소년들로 거듭나지게 축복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 아버지 모든 교역자들을 축복해 주시고 또 새로 오시는 후임 목사님에게 함께해 주셔서 정말 예레미야처럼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을 받아 먹고 또 먹은 말씀을 또 되씹어서 묵상해서 우리에게 전달하게 될 때 우리 모든 성도들이 생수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통하여 생수를 얻게 하여 주시고 또 생명의 양식을 받아서 그 말씀대로 삶으로 말미암아 약속된 아버지 하나님이여 어, 복을 누리는 은혜가 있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마음, 심령, 폐부를 보십니다. 우리 마음속에 정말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의지해서 살아가는 그 다윗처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도록 이 아침도 긍휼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병마와 싸우시는 분들, 또 경제적인 위기 속에서 고통스러운 분들, 아버지여, 고난은 잠깐이지만은 영광은 영원하다는 걸 생각하면서 십자가 통과한 주님이 부활로서 우리에게 영광과 부활 생명과 영생을 주신 것처럼 그 영광의 소망을 바라보면서 더욱 기도하고 더욱 겸손히 주님을 사랑하고 잘 섬기는 우리 온 교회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들어가겠습니다.